차가 고장나게 되면 여기는 보험을 불러서 가센터에 저리 견인해 가서 거기서 고치거든요.
음. 음. 음.
저희는 본인들이 다 고쳐야 되니까.
아.
그리고 이게 외지에 나가면 실제 힘들어요. 여기는 보면 견인을 하고 가는데 저기서는 견인을 못하면 선달에서 다 부품을 수리해야 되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바꿔오고 수리를 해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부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다른 차에 거 떼는 거죠.
로상에서 고장 나면.
떼서 서 있는 차들도 있으니까 그 직장 내에서 뭐 타이어 없어 서 있는 차라든가 부품이 없어 서 있는 차들 있는 데서 그거 먼저 떼고 나중에 또 가져다 놓고 맞추고 하는 거죠.
아. 어. 또 갖다 놓고.
여기서는 보면 차가 고장 났겠다 하게 되면 뭐 보험 불러가지고 견인해 가서 거기서 뭐 하루 만에 다 고쳐요.
어. 어.
<laughs>
아, 그쵸. 아니 그러면 지금 북한에서부터 운전면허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지금 그 차에 대해서 더 관심 있고 지금 수리에서도 더 관심 있게 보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크게는 몰라도 잠깐 타봤으니까 그래도 아무리 사람이 비교 안 한다 해도 자꾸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아니 그러면 북한에서부터 지금 운전을 하시다 오신 거잖아요.
예.
운전하신 분들이 제일 불편해하는 게 북한에서 차 고장도 고장이지만 이 도로에 대한 거에 굉장히 예.
도로도 정말 자갈밭이거든요. 자갈.
아니
그리고 썩비리의 땅이라 그 비가 한번 오게 되면 많이 꺼져요, 이렇게.
음, 어,
그러면 차도 망가지고 도로도 망가지고.
망가지고. 아니 그러면 이 산 위에로 이렇게 다니잖아요. 터널을 못 뚫어서 북한은.
예, 예.
여긴 다 터널을 직선 도로를 뚫었는데.
그쵸.
<laughs> 아니 이렇게 산 꼭대기로 다니면서 위험했던 적은 있었죠?
저희는 산에 위에 깎고 도로를 내고 그 울로 정강을 날랐거든요.
어.
그 발파를 해가지고 그 도로를 날라서 채광에다 넣고 이렇게 했거든요.
아, 아, 아.
그래서 도로상을 볼 때는 정말 여기는 시골도 포장도로 했더만요. 예.
그쵸.
<laughs> 야, 저는 정말 시골에 가서 느껴지는 게, 아니 시골에 외딴 집인데도 이게 포장도로가 다 깔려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집 한 채를 위해서 그 앞에까지 도로가 있습니다.
예, 그쵸. 도로가 있고 운동기구가 다 설치되어 있어요.
시골에도. <laughs>
예. 내 집이 세대가 사는데도 운동기구가 한 세트가 있더라고요.
아, 아,
예, 예. 정말 놀랐어요. 이게 도로가 좋아야 모든 경제성 활성화도 되고, 뭐 차나, 예, 차도 모든 게 다 견고한 거죠.
응. 그렇죠. 운송이잖아요.
그게 도로라는 게 기초가 같거든요, 이게.
그치. 뭐 그래서 도로는 나라의 뭐 동맥과도 같다라는 뭐 북한에서 동맥 끊어지면 죽잖아요.
<laughs> 그쵸.
그런데 북한에서는 뭐 다 끊겼는데.
근데 북한은 북한이고, 정말 한국은 우리가 볼 때는 정말 많이 발전했어요.
응. 음.
그리고 도로도 보면 여기는 도로가 한 개뿐이 아니잖아요.
그치.
북에서는 부산에서 무슨 평양 간다 하면 도로가 유선도로 하나예요.
하나예요. 아.
죽으라 살아 그 도로로 가야 돼.
그게는 내비가 없어도 가는 거예요.
아, 그치. 내비가 없어도 가지. 도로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더 하도 많이 해서 내비가 없으면 못 다녀요.
어. 아, 그쵸.
<laughs>
한국은, 맞아.
아, 네.
여기를 막히면 이쪽 길로 안내해주고, 이쪽 저쪽 길 다 있잖아요.
그쵸. 대단해요.
아니, 그럼 아까 시골 얘기도 하셨는데, 시골에 네 가구의 운동기구도 있다고 했는데, 그런 시골집에 가보고, 시골 마을을 가보고, 또 뭐가 그렇게 눈에 들어던가요?
네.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하면서 홍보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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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전에 일주일 홍보하고 일주일 후에 가서 건강검진 하거든요. 그래 어르신들을 건강검진 받으세요 하면서 다니며 보면 시골인데도 개인 집에 멀리 외딴 집에도 수도가 칼칼 나오고 <laughs> 그 수도가만 해도 엄청나겠죠?
음. 아, 수도 나오고. 아,
<laughs> 수도가 나오고 이제 운동기구가 있고, 아, 정말 살기는.
어, 어. 그치. 그 수도 얘기는 전기, 수도, 물, 불, 아무튼 이런 거는 북한 사람들이 빠지지 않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쵸. 저도 한국에 와서 제일 먼저 느끼는 게 벌써 일단 중국에 넘어서서도 산에가 나무가 많더라고요.
음, 음. 아,
그리고 한국에 와서도 나무가 많고 전기도 24시간 오지.
아, 그치.
그리고 보면 수도도 덤물 찬물 나오고. 그리고 도로로 갈 때는 저 강원도 쪽에 가면 그 도로 옆에 나무들이 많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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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는 그 터널 안 지나고 산 위로 올라갈 때도 있거든요.
어, 어.
그러면서 보면 산에 무슨 동서남북 얘기를 보면 다 나무가 많아요.
아, 없는 데가 없죠, 나무가.
아무 곳에서나. 네.
정말 너무 빼곡하게 있잖아요.
너무 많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저 목재 하는 데도 보면 한국의 나무를 안 써요. 다 수입을 해서 써요.
왜? 어, 그렇지. 맞아. 안 쓰죠. 우리 자원은 자연을 보호하는 거예요.
자연을 보호하느라고는. 예, 그쵸.
아니, 그러면 지금 한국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건설 현장에도 다니셨고, 또 뭐 하셨습니까?
그리고 처음에 직업을 잡은 게 인천에 <clears throat> 인쇄를 했어요. 우리가 말하면 이 냉장고나 이 TV나 이 회로판을 인쇄하는 거, 그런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아, 어, 응, 응. 아,
그 직업도 보면 많이 자동화된 거죠. 아무리 사람이 한다 해도 정말 현장을 보면 깨끗하고요.
그쵸. 어, 음,
실내 온도 다 맞춰져 있고요. 여기 종업원은 많지 않아도 일하는 거 보면 체계가 딱 잡혔어요.
네. 밥도 주죠, 점심에.
얘는 하루 먹여주지, 뭐 <laughs> 월급을 주지, 그 다음에 또 선물을 주지, <laughs> 일을 잘하면 또 상금을 주지.
<laughs> 예, 돈을 주지. 선물, 맞아. 그쵸. 보너스도 주지.
그쵸? 예.
예.
아, 대단해요.
보너스 타본 적 있습니까?
예. 이제 병원에서 전달의 우수상을 타면서 상금을 탔어요.
오.
예.
아, 병원에 계세요?
예.
어떤 병원이에요?
영등포 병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병원 홍보하시느라 가운을 입고 나오셨는데 지금 이렇게 삐딱하게 앉아서 광고하시면은 이거 못 보고 있거든요.
아, 예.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똑바로 앉으셔가지고.
영등포 병원에 건강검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는 또 원내에서도 하고 지방에 출장도 가요.
음.
그러면 회사 한 50명 이상 되는 회사들은 저희가 찾아서 가서 검진을 해주거든요.
아, 회사에 직접 가서 검진돼서요?
예, 버스 차량 한 대에다가 거기는 장비가 실려 있거든요. 뭐 엑스레이도 하고, 뭐 맘모도 있고, UGI도 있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의료진들은 승합차에 모시고 가거든요.
아. 아. 아니, 그러면은 지금 장비를 차에다 싣고 중소기업 같은데 인원이 많은데, 예.
예.
그런데 가서 직접 가서 건강검진을 해줍니까?
그쵸. 여기는 제도가 엄청 좋아요. 아플세라, 뭐, <laughs> 병에 걸리지 말라고 해마다 일반 검진도 하고, 그냥 특수검진은 1년에 한 번씩 하거든요. 회사마다 특성에 따라서 뭐 유해물질이 노출된다든가 이렇게 할 때는 특수검진을 진행하거든요. 그럼 저희가 찾아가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다 검진을 해요.
북한에선 건강검진 말도 못했죠.
북한에서야 뭐 그런 걸 드러나 봤어요.
그렇죠.
저희가 대학을 갈 때 그때 한번 신체검사를 했어요.
아.
그때 한번 신체검사 받고 아직 한국에 와서 뭐 신체검사를 한번 해봤거든요.
어. 어.
국정원에 와서 들어갈 때 한번 신체검사하고, 그리고 회사에 다니면서 신체검사를, 건강검진을 받아봤어요.
어. 그러면 그 병원에 취직하게 된 뭐 이유가 있었습니까?
대형 일종을 취득하고 그게 한해서 제가 직장을 선택하다 보니까 그 병원이 나아지는 거예요.
병원에서 그럼 무슨 일을 하십니까?
병원에서는 그 버스, 45인승 버스가 수행팀으로 전문 운전직이에요.
아, 병원에서 버스 운전기사를 하시는 거네요.
네, 그쵸.
북한에서부터 대형 트럭을 몰아봤으니까.
네, 그래서 지금 대형 일종을 하다 나니까 저기 병원에서 당첨되더라고요.
아, 아, 이해가 되네요. 아, 그러면은 지금 병원 근무 몇 년 차십니까?
지금 한 3년 차 돼요.
제가 우리 오라버님을 지난번에 봉사하러 갔다가 예, <laughs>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 봉사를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아니, 많은 분들이 봉사하시는 걸 제가 보긴 했지만 남자분이 이렇게 봉사를 열심히 하신 분 제가 거의 드물게 봤는데 우리 탈북민 중에서 예, 얘기를 하다가 듣다 보니까 대한민국 오셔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대한민국 의료 기술 때문에 살았다고.
아, 그러세요? <laughs> 아, 제가 그 회사에 다닐 때 뜻하지 않게 화상을 입었댔어요.
아, 몇 도 화상.
화상을 입었는데 2도에서 3도 60% 몸의 전신 60% 화상을 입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정말 병원에서도 100%는 보장 못 하더라고요. 산다는 걸.
아,
하도 이게 한국이 우술이 발전하는 게 저도 인정을 했어요. 모두 이 연고 치료를 하더라고요.
와,
전신이 뭐 얼굴부터 이 전신으로 연고 치료를 해가지고 제가 한 1개월 동안은 제가 중환자실에 있다가 일반 병실에 넘어와서 이렇게 퇴원을 하는데, 정말 한국의 우술도 높고 약도 좋고 북한에 있었으면 꿈도 못 깨진 거죠. 선자에서 죽은 거예요.
아, 죽었죠. 못 살지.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제가 그렇게 그 상태 돼 보니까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또 너무 힘들더라고요. 사람이 일단은 일을 못하고 집에 있으면 모든 게 차단을 돼요.
사람과 사람과 거래가 안 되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안 되고, 그 당시에는 정말 제가 제일 힘들었던 게 글쎄 몸이 아픈 것도 있지만은 경제적으로 그 당시에는 제가 그 승용차도 할부로 탔댔거든요.
아유, 그치. 음, 음, 음.
그러니까 차 할부에 막 문자 오지 우편물이 오지, 그 정신적 고통이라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람 막 내가 왜 이렇게 사는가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그러면서 그 당시에도 너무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이렇게 막 힘들다 보니까 내가 왜 살아남는가 싶은 생각도 막 나고, 그러다가 그 당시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처음에는 집안에서 탈출해야 되겠다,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 교회를 찾아갔어요.
음, 아,
교회가 문 두드리고 내가 이게 이북에서 왔는데 하도 내가 힘들어서 왔다 하니까 그분들이 아, 잘 오셨다고 정말 따뜻하게 대해주시더라고요.
음, 아이고,
그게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아, 그렇지.
예, 예.
정신적인 도움을 많이 주죠.
그리고 뭐 서로 대화를 하는 속에서 이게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면서, 그리고 저 봉사단이라는 게 위두 봉사단이라고 있어요.
아, 그쵸.
<clears throat> 김도정 대표라고 이제 운영하시는데, 그분들이 저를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처음에 그 반찬도 좀 받고 김치도 좀 받고, 그다음에 그 때로는 와서 이렇게 말동무 좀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좀 많이 위로해 주더라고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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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서 차차가 이게 얼렸던 마음이 녹으면서 마음이 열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앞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래서 내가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어, 아,
그 당시에는 제가 한 번에 5개 병원을 다녔어요.
아이고야.
정말 이게 정신과, 내과, 외과, 피부과, 저 구로 대학병원까지 다니면서, 그러다 보니까 뭐 약에 취해가지고 정신을 못 차렸어요.
아이고야. 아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내가 힘든 그 마음이, 그러니까 이 상처 때문에 아픈 것보다 정신적인 아픔이 더 있었던 거잖아요.
그쵸. 예, 그게,
그게 이제 봉사를 통해서 내가 치유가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예, 그 당시에는 제가 그 도움을 받았잖아요.
음, 음, 음,
교회도 그렇고, 예, 봉사단도. 그 나날이 지나가면서 저도 좀 회복되고 하니까 어느 순간에는 내가 무엇으로 그래도 보답을 해야 되겠다 해서 봉사단에서 대표님하고 이게 상담하는 과정에 그 우리 봉사단에서 같이 좀 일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지금 저도 한 3년 차 되거든요.
음, 음. 어, 네.
그러면서 예.
임원진으로 있다고. <laughs> 진짜 예전에 내가 그렇게 도움만 받던 사람이 이제는 누구를 위해서 봉사도 하고 도움을 준다는 게,
<laughs> 예, 그게 사람이 저희도 보면 실제 큰 건 없어요.
어, 어,
그래도 어르신들이 뭐 소박한 밥상이라도 이렇게 드시는 걸 보면 내 부모구나, 맛있게 드시는구나 하는 미소를 짓고 가시는 거 보면 마음이 뿌듯해요.
음.
<laughs>
내가 이렇게 차려드린 밥상에 웃음을 미소를 짓잖아요.
네, 그쵸.
네.
실제 보면 일주일에 평일에는 회사에 나가 출근하고 토요일 날에는 봉사단에 나가서 봉사를 하고, 일요일 날에는 또 교회 나가서 차 운행을 또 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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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운전을 해주는구나.
예, 그래서 보게 되면 마음이 뿌듯해요. 누구를 위해서 내가 조금이나마 보탬을 준다는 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자그마한 선행이 어느 누구인가에게는 큰 희망이 되고, 예, 된다고.
그쵸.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제가 제일 힘들고 어렵고 뭐 제일 바닥인 줄 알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돌아가 보니까 나보다 더한 사람이 또 있더라고요.
있어요. 맞죠.
<laughs> 그래서 지금은 또 그들을 찾아가서 좀 말동무도 해주고 좀 위로의 말도 해주고, 우리가 보면 이 사회라는 거는 다가 서로가 서로를 도우면서 그래 이끌어가면서 그래 사회 <laughs>
<laughs> 그쵸. 그쵸. 맞아요. 이게 바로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북한이는 진짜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안 뺏기기 위해서 남을 도와준다는 건 상상도 못하고 내가 힘드니까.
다 정말 그쵸. 그리고 예전에는 저도 한국에 왔을 때는 이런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봉사라는 거는 생각도 못하고, 제가 화상을 입으면 알타 보니까 남한테서 이런 경험을 해보니까 이 사람도 그 당시에는 또 이런 시련을 겪었겠구나 하는 걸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찾아가서 좀 도와주고 싶고 위로해주고 싶고 그래서 무언가는 좀 해주고 싶더라고요.
우리 유미카 유튜브를 보시면서 정말 아파서 힘들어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여러 가지로 또 정신적으로 어렵게 힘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분들을 위해서 덕담 한마디 한번 남겨주세요.
환자분들이라도 집에 있지 말고 밖으로 나와서 누구와도 이야기를 하시고 하다못해 산책을 하고 이래야 이 건강이 많이 치유돼요. 마음의 상처보다 정신적 상처가 더 깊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일단은 정신적으로 회복이 돼야 육체적으로도 빨리 회복되는 거예요.
맞는 말씀이에요.
네.
네. <laughs> 우리 오라버님께서 이렇게 내가 아파 보니까 아픈 사람이 아픈 사람이 심정을 안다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남들 또 도와줄 수 있는 기회가 된 거고 또 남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내가 또 치유가 되고.
네, 그쵸.
예, 그래서 예전부터도 옛날부터도 자그마한 선행이 어느 누구에는 큰 힘이 되고 삶의 희망도 된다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네, 맞아요.
예. 앞으로도 계속 봉사를 할 생각이시죠?
네, 그쵸.
네, 오늘 또 이렇게 병원복까지 입고 나오셨는데 <laughs> 가운까지 입고 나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어느 병원인지 위치도 좀 알려주세요.
아, 저희는 그 영등포 병원이고요.
네.
최근에는 그 건강검진센터가 아주 잘 꾸려놨어요. 그리고 저 탈북민들이 오시면 많이 대우를 해주신대요. 뭐 할인도 해주시고.
네. 영등포 병원에서 건강검진도 하시고 또 서비스도 잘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그 근처에 계시거나 또 건강검진 받으실 분께서는 영등포 병원에 꼭 찾아와서 우리 또 오라버님도 한번 찾아서 인사도 나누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오시면 잘 해드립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